나 왜 6렙이 안 되냐? 아, 이거 존나 고민이네. 쉴드 해야 되나? 남자는 도랑 검이지. 맞아보고 후회하자. 후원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레님도 하나 고맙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돈 뜯긴다, 돈 뜯긴다! 아! 아! 근데 유미 Q 앨리스 저거 맞음?
재능없는 겜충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더 레전드.
30초 남았습니다.
진짜 오래전부터 봤어요. 님 때문에 결제 시작했어요. 책임져.
아, 너무 고맙습니다. 10개 고맙습니다. 재능없는 겜충님. 재능없는 겜충이어도 게임은 즐겁게 하면 된다는 마인드. 근데 유미 보였는데 왜 유미 이거 템 안 나와? 템 안 산 거야 설마? 아, 템 안 샀네. 아니 뭐야 얘? 얘 왜 <laughs> 템도 안 사왔어? 야, 템 아직도 안 사왔어 이 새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 되지. <laughs> 템 안 사온 거 지금 눈치챘지. 집을 끊으러 가볼까 한번? 돈 뜯겨도 되지. 돈 뜯겨도 돼. 돈 뜯겨도 돼. 돈 뜯겨도 돼. 어? 뭐 하는데? 유미? 집 못 가지. <laughs> 유미 어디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집 한번 더 끊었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다 와드 해놓고 시작하자. 아니, 돈 뜯고 템 살려고 했다고? 아니, 돈을 못 뜯어요. 무슨 소리예요. 그게 주도검이 없으면. 아니, 돈을 뜯으러 왔는데 돈, 야, 다음 푸시 먹어, 다음 푸시 먹어. 나는 CS 안 먹는 사람이야. 앞에 서 있어 그냥. 유미 없으면 단식 on. 그렇지, 비전. 그리고 비전하고 세 마리 다 놓치기. 게이드 게이드. 오케이, 세 마리 이득 봤다 벌써. 오케이, 리신 위치도 찾아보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다음 푸시 들어가자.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들어가, 압박 줘, 압박 줘. 젤치던가. 까비. 자, 어차피 그 아니 뭐야, 왜 Q를 피하려고 그래? 쟤 2야! 멍청한 자식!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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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리신아, 리신아. 좋아, 좋아. 유지하자, 유지하자. 아, 유지해, 유지해. 이거 갱 받아, 갱 받아. 죽여놔. 어. 나는 말로 안 해. 갱 해봐, 한번. 응.
형 빼는 게 어때? 길막 당하는데? 하, 아쉽다, 아쉽다. 내가 평타하는데 잘못 친 게 아닐까? 아, 아깝다. 아, 저 맞았으면 플래시 평타 따닥 이렇게 해서 됐을 것 같은데. 아, 플래시 평타, 내가 평타 잘못 쳤다. 이건 인정. 날라와봐 한번. 옆에 어깨형들 다 있다 우리. 형 봐줘 끝까지. 난 독립 엿먹으세요. 여기 와드 박으려고 한다. 내가 오늘 무빙이 무조건 와드 박으려고 하는 무빙이야. 아니네? 자, 이즈가 no spell이니까 땡겨서 죽여볼까? <clears throat> 어? 앨리스 감전이면 진짜 죽였겠다. 그건 인정. 아, 피 왜 이렇게 잘 차? 아니, 이즈, 와, 이즈음인데 도란실드를 했어. 지워주고? 형, 부시에서 계속, 아니, 왜 부시에서 나오는 거야, 근데요? 와, 부시에서 안 나오면 이제 상대 진짜 숨 막히는데. 아, 진짜 고수다, 이거. mana가 좀 없는데 W 한번 쓰고 mana 한번 태우자. 비스켓이기 때문에 mana가 적을수록 이득. 이걸 지워준다고요? 아, 밀고 가고 싶어 하나, 혹시? 밀고 가고 싶어 하는 거면 인정, 형. 밀고 가자, 그러면. 밀고 가, 밀고 가. 형, 밀고 가자, 밀고 가자. 형, 밀고 가자, 밀고 가자. 근데 와, 이즈유미가 망하면은 진짜 다이브가 계속 나오긴 해요, 진짜로. 이것도 다이브 각이잖아. 평타 쳐주냐? 가자. <clears throat> 이게 유지력이 좋아가지고 풀피는 될만해요. 치감 가버릴까? 치감도 괜찮았겠다.
악마의
이것만 해도 알아들을걸?
석양처럼 빨간
아, 처형인 가버릴걸 그랬나? 처형인도 개꿀이었을 것 같은데? 봤다네. 리드 38대. 와, 뭐야. 나 파이크가 CS 이기는 거 처음 봐. 이제 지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호진이 형이 컴퓨터 보내줬구나. 진짜 자기 돈으로 산 줄? 야, 빡세게 가자, 이거. 이거 핑크 받고. 다 맞고 피해버리기! 다 맞고 피한 척 해버리기. 거기 와드 박을 거지? 알았어, 형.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라인 땡기면 어쩔 건데, 너희?
너무 무섭지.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나 라인 안 밀어주잖아. 미드가 돌 수 있으면 다이브 강당이긴 하는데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어? 어, 이쪽도 뺐다. <clears throat> Q도 못 맞췄고, 얘는 죽었고, 얘도 죽었고, 걔도! 블라디 형은 왜 왔고? 아, 블라디 형 너무 기분 좋. 개새끼야. 왜 궁극기 뭐야 이거? 아니야, 궁극기 잘 썼다잉. 돈 한 번 더 들어가자. 피를 뿌리고 가네? 피토하고 가버리는데? <laughs> 아, 이러면은 진짜 이제 파이크 형이 캐리하는 거지, 이 게임은 이제. 와, 이게 이 캐릭터가 진짜 느리긴 하다. 이렇게 해서 가버리기. <clears throat> 아, 너무 아쉬운데? 스킬 하나 안 맞준다고요? 나는 맞아줄 수 없었지. 오히려 안 맞아주니까 더 좋은 각이 나온 거야. 어? 노틸러스 형이 근데 Q도 못 맞추고 빠꾸 없이 한 건 인정하잖아. 어? 노틸러스 형이 만약 Q 맞추고 여진 터트렸어 봐. 근데 노틸러스 형이 설계 잘하긴 했어. 잘했다 형. 거기 지켜. 너의 임무다. 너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임무. 탱크 지켜라. 탱크도 지켜야 된다. 노틸 근데 바보 형이 좀 지리긴 했다. 근데 저는 킬 거의 먹은 셈이긴 해요. 이거 카이카 나 수당 챙겨줘가지고. 걱정하지마. 금방금방 도착하니까. CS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오빠 금방 간다. 평타? 평타 한 대 더? 아, 이거 안 맞는 건데. 아, 뼈. 잠깐만. 핑크 하나 지워진 건 괜찮아. 아니, 뭐야. 왜 bottom 백핑 찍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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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안 무빙할 생각. 나 왜 6렙이 안 되냐? 개새끼가 바로 죽이잖아. 어. 아, 걱정하지마. Don't worry. Be happy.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걱정 붙들어 매라고. 안마 전문이니까 여기는. 내가 지울게. 맛있게 먹어요. 타곤산 없냐? 타곤산 곧 도네. 형 아껴둔다. 난 형 타곤산까지 보는 스타일이야. 존나 멋있지.
마나 개부족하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 너무 좋고요. 형. 돈 혼자 뜯으려고? 나는 이런 것까지 서포터한테 혼자 주는 스타일. 아니, 나 원래 두 개 먹으면 6렙 될 줄 알았는데 6렙 왜 안 된 거야? 야, 플래시 있냐? 와, 역시 파이크 장인이어서 자기 궁극기 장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기 궁극기 위치는 안다 이건가? 이즈가 그리고 no spell이었고, 그 뭐야, 아까는 탈진 빠져가지고 6렙 찍으면 무조건 킬각이긴 했어. 근데 오히려 약간 첫 대시 때 궁극기 안 찍혀서 더 죽인 것 같기도 하고.
쉬지 말고 움직여.
궁극기 쓴 거냐 지금? 아니지? 아니 이거 블라디는 이 스킨도 사기 아니야. 이거 뭐야, 이상한 스킨. 블라디의 전령을 누리네? 아, 오케이. 1킬 더 땄다. 하하. 너도 신발 찍었냐? 신발 안 찍은 것 같은데? 너 비스켓에 그거지? 우주적 통찰력. 못 찍었지? 안 맞지? 무빙이야 이게. Q는 잘못 쐈다. 티어 올리는 법이요? 그런 거 없어요. 자신의 손을 탓해라. 그런 게 있으면은 다들 티어 올리지 않았을까요? 근데 많이 하고 왜 잘못됐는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알면은 그것이 승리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래 거 먹었어야 됐나? 형 나이스. 근데 이거 갱플이 아래 보고 있는 거 같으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럴 것 같더라고. 살려주세요. 둘 다 죽이잖아. 잡아. 셋 다 죽여, 셋 다가. 끌어들임. 끌어들임. 심지어 집 가서 모랑까지 나와버리고. 아, 근데 나 Q 맞는 건 생각 안 했네. 리신 Q 맞을 건 몰랐는데. 이건 내 완벽하게 끌어들임이었다. 0kill 역시
다시 안전역으로 오시오.
간디다, 간디. 킬을 하지 않는 남자. 도움의 신. 와, 미드 기분 나쁘게 돈 뜯어가네. <clears throat> 더 뜯어가, 더 뜯어가. 괜찮아. 마음껏 뜯어. 근데 미드는 혹시 내가 가서 망할 수도 있으니까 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안 해야겠다. Bottom 가야겠다. 아, 갔다 안 박네. 아빠 깜? 이러면 미드 앞에서 못 갚치겠지. 괜히 미드 가가지고 똥 뿌리지 마. 저 제압 골드는 자기 손으로 해결하도록. 데미지 미스. 유미 Q.
무섭나? 근데 이제 이 정도 크면은 2대1 돼가지고 그냥 하면 돼. 이 루시안을 한 이유도 그냥 나중에 2대1 하려고 한 거라서. 과다치유야? 그렇지. 이게 과다치유지. 미드 갱하는데 앨리스 존나 센데 앨리스가 죽이겠지? 파이크 근데 노플이긴 한데? 조금 불안한데? 올라가는 척 해주고. 직접 올라가 버릴까 그냥? 그냥 적정글에 시야 먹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거기까지 들어가? <clears throat> 와, 거기까지 들어갔으면 이득 받겠다. 용치고 있는데 이미? 파이크야? bottom 라인 밀어줄게. 도벽에서 기분 나빴다고? 도벽이었으면은 이지 밴했어요. 야, 좀 아파, 좀 아파! 마무리 좀! 아, 근데 이러면, 상대 텔도 빠졌다. 이득.
적에게
top에다 전령 풀어가지고, 게이득. 씨발, 나만 죽었구만. 죽여놓던지! 와, 이거 블라디 W로 씹었으면 이득 봤다잉? 미드에서만 안 죽으면 이득이다. 수당? 나만 손해보고 있는 느낌이네. 근데 우리 팀이 캐리해주겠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 정도면 캐리해주지 않을까? 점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타? 개꿀? 아, 진짜 이게 팀의 기여를 얼마나 많이 하는 거야. 파이럿이 내가 서포트보다 더 많이 기여했어. 서포트는 킬 먹었네. 어떻게 용캐 먹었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거기 있는 거 아는데. 어? 없네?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다시 bottom이나 가야겠다. 파이크는 미드 있는 게 편하나봐. 구원으로 쿨감 채우라고요? 진짜 나쁘지 않은 선택일지도. 바로 지어버리기. 여기다 Q 한번 날리겠지? 옛날에는 유미Q 진짜 안 보였는데. 안 보일 수도 있었는데. 그때 그거 왜 빨리 패치 안 해주냐 그랬는데. 유미Q 밖에서 쓰면 안 보여가지고. 도발이 패시브냐고요? 아, 어그로군. 이렇게 해서 승리를 따내는 거야. 내가 미드 가야지. 이즈가 진짜 첫 타워가 먼저 밀리면 개쓰레기거든요. 평타 평타. 아, 이러면 루시안 잘 골랐다. 진짜 루시안 잘 골랐다. 지금 사일런스 궁 없을 텐데 아마. 오, 방금 미드 살짝 한 턴 더 친 거 좀 무리했다. bottom 라인 이러면 구려지나 혹시? 아, 까비. 끌리는 데다가 딱 써놨는데요. 사이 bottom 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대시하면 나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거. 아, 내가 또 희생해야 돼? 희생하고 싶지 않은데? 우리가 bottom 가줄까? 갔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설마 있나 했는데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동동동동동. 수당은 내꺼. 너무 달죠? 너무너무 너무. 형 여기 와드. 형 여기 와드인데. 형 여기 와드. 그렇지 그렇지. 찾아가야지. 와, 죽일 뻔했어. 와, 죽였어. 와, 파이크 존내 세. 파이크 그냥 세다니까. bottom 가야 할 걸 그랬나? 아니다, 미드 밀어버리자. 전령 풀고. 그거 먹으세요. 아, 수당 달다. 파이크가 이렇게 약간 bottom에서 솔직히 와서 킬 먹은 순간 너무 유리해지긴 했어. 철거 다음 거에 터트리면 강 밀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철거 안 터트려도 밀겠는데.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더 가 우리? 이것만 이거 타워만? 취소. 마나 하나도 없음. 마나 하나도 없음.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설마 더 들어가나 했어요. 하, 오늘 한 판 이겼다. 아, 근데 승률 50원 채워. 400골드? 굿바이. 이지가 먹지 마라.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래도 아직 유리해요. 저는 0kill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미드 정글 2kill 다 먹은 거 잊지 마요. 이즈리얼 700원? 이즈음이에요, 상대. 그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0kill로 끝나나? 아, 근데 마지막에 킬 하나 먹겠지. 아, 근데 탑타워, 근데 이 블라디도 너무 잘 커가지고 질 수 있어. 항상 방심하지 마. 질 수 없다는 거는 망언이야. 항상 질 수 있어. 옆으로? 일부러 이즈큐는 맞아주는 거예요. 유미 자존심만 깎아먹게. 이즈한텐 맞지만 너의 Q는 안 맞아, 이런 느낌. 와든가? 오, 그냥 빼면서 먹는구나. 정레드 가도 되는데. 와, 근데 불용이어가지고 그냥 이거는 역전 안 당하겠다 라고 말하는 건 망언이니까 역전 당할 수도 있으니까 화이팅 하자고. 혹시 몰라. 긴장감 주지 마. 유민 지옥 같은 솔랭이니까. 저도 지옥 같은 솔랭이야. 방심하기 일러. 파이크 뭐야? 파이크 단식하고 있는데? bottom 가면 딱이긴 한데. <clears throat> 갱플! 까비. 갱플 없네. 이건 안 보여줬다 이렇게 딱 보여주는 게 나아요. 얘네가 bottom에 힘을 주는구나. 전 파이크 살짝 무리됐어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이럴 줄 알았다. 좆됐다. 야, 이즈가 다 킬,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즈! 1,000원, 천 얼마 먹은 거야, 이거? 그만할래? 어때? 어? 역시 1,000 얼마 먹은 이즈도? 어? 잠깐만. 너무 깊지 않아요? 조금은 우리 사이 깊어도 괜찮을 것 같군요. 앞무빙만 가요. 앞으로만 가요. 앞으로만 가요. 노틸, 앞장서. 아, 제가 형님들을 잠시 의심했습니다. 형님들은 아니고 솔직히 파이크 죽어준 건 좀 에바였다. 더가? 그거 한 대 쳐서 뭐하게. 이제 스포까지 나오진 않겠지 설마. 아니 잠만, 1,000원에 1,000원에 700원, 1,700원. 수당씨 너무 화끈해요. 게임 스타일. 노플이에요. 오, 가볍게 씹어주고. 제발 이겨라 씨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너무 무서워요. 게임 너무 박진감 넘치게 해요 이분들. 저 아직 0kill이에요. 이즈가 갑자기 뭐 얼건이 나왔네요. 전 아직 0kill이에요. CS만 조금 앞서는 중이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억장이 밀어서 이제는 던지면 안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플랭크는 13레벨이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정레도 어차피 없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나도 한번 던질 때 됐다는데 이거. 아, 근데 난 0kill 2death인데 던져도 되는가 모르겠네. 아, 내가 던지면은 범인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 나는 진짜 의미 있는 죽음만 했는데 내가 죽으면 0kill 3death가 되는 거잖아. 하, 애매하다 애매해. 나는 죽으면 범인이 되는 그런 상황인가? 얼건 말고 투포 가야 되냐고요? 상대 근데 AD가 파이크밖에 없어서. 아, 파이크 그렇게 센가? 트포 가는 게 좋긴 했는데 얼건돈이 딱딱 나왔으면은 나도 얼건 갈만 했을 것 같아. 얼건돈이 기분 좋게 딱딱 나왔으면은. 씨발 또 싸워요? 우후! 쫓아가요. 계속 쫓아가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그렇죠. 근데 이 게임은 지면 안 되죠, 인간적으로. 이거는 지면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모랑이 왜 이렇게 안 빨리는 거야? 아, 1kill 해버렸다. 아, 죽여버렸다. 오, 시원하게 넘겨버리는구만. 근데 이건 진짜 bottom이 많이 만들어주지 않냐? 이건 bottom carry야 진짜로.
Bottom 쪽에서 다 죽여놨잖아. 평타, 평타, 평타.
튜브 구독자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디 가요?
와우, 루시안 서포 사기네요.
아, 푸치고장에 10개 고맙습니다.
오늘 솔랭은 서포 루시안이다.
나이스. 그니까 서포트할 때 확실히 잘한다니까 내가. 팀에 supporting 확실하게 해주잖아. 그래, 게임 끝나기 전에 딱 하나 먹을 것 같았어. 그래도 파이크님이 잘 돌아다니셨으니까 제가 명해드릴게요. 다음 판은 파이크 밴으로 가요. 오케이. Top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주 갱플랭크를 그냥 후드로 패고 있었구만.